응. 어, 나! 아싸! 오, 레몬. 자, 일단 짠! 짠! 너 술 진짜 안 먹어?
근데 저 술 먹으면 바로 잠들어서.
너 촬영장 처음이잖아. 너무 긴장하지 말고 형 하는 것처럼 따라 보기만 하면 돼.
가짜는 소리 하지 마세요.
얘가 멀쩡하게 생겼는데 이렇게 여자친구가 없네.
하승 선배랑은 대화를 한 번도 못 해봤네.
어?
가짜는 소리 하지 마세요.
어우, 좀
이거 그럼 도수가 얼마나 돼요?
이거 오 도인 것 같아.
아우, 이거 섞어 먹어도 뭐.
경성아,
어?
여기 자리 있어?
아, 아, 네.
아니, 술 멤버가 여기 다 있더라고.
아.
짠 할까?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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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
아.
아니, 술 멤버가 여기 다 있더라고. 음, 달달하고 청량해.
아, 나만 술 안 마신 사람이었구나. 피해야 되겠다.
어, 어, 경성이었어?
자.
내가 닭도리탕 퍼줄게.
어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, 아니야, 내가, 내가 이런 거 원래 잘해.
아, 아니에요. 아, 아니에요. 진짜 괜찮아. 진짜, 진짜 괜찮아요. 음.
많이 먹어?
음.
경성이 닭도리탕 좋아하는구나. 우리 집 근처에 되게 맛있는 닭도리탕 집이 있는데.
자랑이신 건가? 부럽다.
우리 집 근처에 방탈출? 그것도 되게 유명한 집 있어, 참.
어, 진짜 부럽다.
부러워?
그냥 지 동네 자랑한 사람이 된 병훈.
저 카드 받았는데 편의점에서 뭐 필요한 거 있으세요?
어, 뭐 짐빔 하이볼만 좀 더 사면 될 것 같은데.
하이볼? 너 할 거 없지? 편의점에 하이볼 사러 갔다 올래?
나보고 사오라는 말이구나. 응. 네, 다녀올게요.
아니, 가, 같이 가자는 거.
아, 경성아, 같이 가자는 말. <laughs> 야, 경성아, 같이 가자고.
아, 가.
혼자 들고 왔어? 도와달라 하지.
아유, 괜찮아요.
짐빔 하이볼 진저 하나 먹어볼까?
진저 하나요?
아니, 저기 가위 있거든, 잠깐만.
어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아, 가위로 해, 손 다쳐.
아, 괜찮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아, 됐다. 진저 하나. 여기요.
고마워.
선배, 카드요.
선배, 여기도 짐빔 하이볼 하나요.
네, 밖에서 먹던 하이볼을 집에서도 그대로 즐길 수 있는 짐빔 하이볼 나왔습니다.
하이볼 대표 위스키인 짐빔의 노하우를 담은 완벽한 비율. 하이볼 바에서 즐겼던 하이볼 그 맛 그대로 레몬, 자몽, 진저 맛이 무려 세 가지.
어, 너네 정말 세 가지 있다.
아, 배불러.
경성이 왜? 너 치약 찾지?
음, 그 맞는데 제가 좀 더 찾아볼게요.
아니야, 있어봐. 없더라고, 치약이.
아니, 저 때문에 안 그러셔도 돼요.
아니야.
아, 진짜 진짜 괜히 안 그러셔도 돼요.
아니야.
아유, 이렇게 남아요. 아유, 비싼 치약을. 선배, 그럼 제가 설거지 할게요.
어, 괜찮아. 왜, 왜?
아유, 그래도 치약도 빌려주셨는데 갚아야죠. 제가 설거지 할게요.
근데 너 데이트할 때도 무조건 오 대오 더치페이로 할 것 같은 그런 쎄한 느낌이 드는데? 받는 대로 안 갚는다고? 응? 고마울 줄 모르는 사람은 안 볼 테니까 평소에 뭐 밥이든 술이 됐든 막 사달라고 해. 오히려 그게 더 매력 있게 보인다. 그래서 뭐 먹고 싶다고 경성이?
아, 진짜 쓰기 노래 너무 좋다. 다 했습니다.
응?
상추 다 떨어졌어요?
그런 거 같아.
아, 상추 도착했습니다.
오, 어, 이거밖에 안 남아.
김치 없어요? 어, 저 꼭이요. 아, 하이볼이 어디 있을까?
경성아, 일하러 왔어?
<laughs> 저 하이볼 가지러.
너 고기 많이 못 먹었지?
어, 아니요, 저 많이 먹었어요.
에이, 먹어봐. 어때? 맛있지?
어, 미쳤다. 음.
너 이거 먹어. 그래서
음.
연말 모임에서 일만 할 게 아니라 대화 안 해본 사람들이랑 얘기도 좀 해보고 그러다가 썸 탈 수도 있는 거고. 저기 봐봐. 한 군데 탁 가둬놓으니까 서로 엮일 사람들 엮이고 풀릴 게 있는 사람들 풀리고 각자 자연스럽게 끼리끼리 나눠지는 거. 내가 소외된 사람들 못 보는 성격인데 눈에 계속 네가 걸리는 거야.
전 소외된 이웃이에요.
아니 그러니까 일하지 말고 여기 딱 붙어서 고기 먹으라고. <laughs> 하이볼이랑.
감사합니다. 어, 맛있다. 적당한 단맛이라 음식이랑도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아요.
그래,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즐길 수 있다고.
짐빔 하이볼. 선배는 고기 많이 못 드셨겠네.
선배님.
오, 쌈.
드세요, 드세요. 선배 이거 고기 굽느라 많이 못 드셨을 것 같아서. 이거 제 인생 첫 쌈이에요?
대박. 그럼 경성이 지금 나한테 쌈 flirting 하는 거야?
혹시 쌈 먹고 싶은 사람? 혹시 쌈 드실래요? 아, 아. 쌈 드실래요? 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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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, 쌈, 쌈. 오빠, 선배님, 쌈 맛있죠? 저 쌈 잘 싸죠? 쌈 더 먹고 싶죠?
실수한 날 내가 가장 후회되는 건 실수를 무마하기 위해 했던 더 이상한 실수들.
어? 벌써 자게?
아, 저 술 마시면 졸려가지고. 안녕히 주무세요.
아니 경성이 애인 없었다며. 완전 있는 줄 알았는데 뭐냐?
저한테 쌈 싸줬다니까.
아니, 아니에요. 맛있게 드시라고 그냥.
어, 진짜? 응. 벌써 자게?
네. 안녕히 주무세요.
어, 경성 일로 와.
나 이거 베개 써도 돼? 어, 써. Thank you. 잘 자.
근데 경성이 귀엽지 않아요?
그러니까. 왜 난 근데 남친 있다고 생각했지?
아, 원래 괜찮은 사람들은 대부분 애인 있으니까요.
음. 그치?
네.
근데 왜 없어? 내가 알아?
근데 괜찮게 생겼는데 애인이 없다라는 건
성격이?
몰라. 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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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
뭐야, 알려줘. 뭐야? 뭐야?
하루 종일 떠들어도 편하게 잠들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.
이 우둔한 남자.
빨리 말해.
우둔살?
그냥 그렇다고.
어? 우둔살 싸고 단백질 많고.
죄송합니다.
내가 나, 나, 나부터 말한다. 너네 다 말해야 돼.
알았어.
진실 게임.
진실 게임.
나 사실 공육학번이야.
그래 보여.
에이. 나 지, 네가 공육이면 난 공사학번이다.
제가 이사학번이에요.
비밀인 진실을 얘기하지.
아 그래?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 아.
다음.
지금 이천육 년도인가?
다음 너 말해. 진실 하나. 제 비밀.
내가 사실
멤버십에 가입하시면 본편에서 볼 수 없던 내용이 추가된 짧은 대본 확장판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.
유난히 공기가 차던 겨울날, 그녀가 찾아왔습니다.
저 혹시